대전특별자치시 특별법 제정의 필요성이 대두되고 있는 가운데 이를 위한 다각적인 의견을 듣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과학도시 대전을 완성할 수 있는 중요한 동력이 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홍민혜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전특별자치시 지정을 위한 특별법 제정을 위해 지역 정치권이 속도를 내고 있는 가운데 대전 지역 각계의 다양한 의견들을 듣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아무래도 과학기술을 중심으로 해서 대전만의 고유한 발전 전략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떤 제도 설계를 대전이 할 것이냐, 그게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 될 것이고요. 대전을 과학 중심 도시로서의 정체성을 확인하고 이 과학을 중심으로 해서 대전 발전에 특화된 특별한 발전 전략을 밝히는 특별자치시법을 추진하고 있는데 그동안 세 차례 토론회를 거쳤습니다. 이번에는 그 마지막으로 우리 대전 지역에서 공청회를 통해서 각계의 의견을 거쳐서.
제주와 세종, 강원에 이어 내년에는 전북이 특별자치시대를 맞는 시점. 발제자로 나선 김흥주 대전세종연구원 책임연구위원은 지방분권과 지역주도 성장을 위한 제도 보완과 과학수도가 되기 위한 토대가 되려면 과학중심 특별자치시라는 정확한 설치 목적을 명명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설치 논거에 있어서의 행정체제에 대한 특수성을 보다 명확하게 가져갈 필요성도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사업특례를 만들어가는 과정 속에서 세종시는 행정중심 복합도시로서, 그리고 제주도 같은 경우는 국제자유도시, 그다음에 강원은 미래산업 글로벌 도시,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대전시만이 가지는 고유한 특별자치시로서의 설치 논거와 목적, 개발이 굉장히 중요하겠다. 과학도시로서 나가기 위해서.
하지만 이미 대전 이외의 여러 도시들이 과학도시를 표방하는 만큼 실증 사례를 통해서 대전만의 특화된 전략이 필요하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뭐 울산 가보시고 부산 가보시면 다 자기네들이 과학도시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과학도시라고 하게 되면 뭐 밋밋한 거죠. 그래서 그러면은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의 허브이고 국제사회 연결고리가 될 수 있는 대전이 과연 무엇을 할 것이냐, 이것이 특수성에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데 의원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저는 그거를 실증이라고 봅니다. 이런 측면에서 더 우리가 좀 강하게 공세적으로 밀어붙일 수 있는 대전만의 강점이 무엇이냐, 이런 부분들을 실증해서 찾아서 이런 것을 데이터 연결하고 이런 것이 또 새로운 산업과 연결돼서.
대덕특구 출범 50주년, 과학기술 인프라가 집적된 대전이지만 여전히 여러 한계에 부딪혀 최대치의 역량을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규제 혁신을 통해 자유로운 연구개발을 위한 환경 조성에도 대전특별자치시 지정은 필수 요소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그 대덕특구의 그런 재창조의 여러 가지 시도를 하기 위해서는 사실 그 법 제도적인 기반을 마련해야 되는 것이고, 이제 대전특별자치시 특별법을 통해서 이제 저희가 대전으로 확대를 해서 그 대전의 연구 기능을 이제 기업 그리고 그 대학들과 연결을 해서 이제 기술 사업화와 이제 전 세계 그 청년과 능력 있는 그런 창업, 역량 있는 창업가들이 대전에 모여가지고 창업을 할 수 있고.
대전 지역 산학연 관계자들이 대전특별자치시 지정에 대한 중론을 모은 가운데 조승래 국회의원은 이달 중 대전특별자치시 특별법을 대표 발의하겠다고 예고했습니다.
첫 번째로는 대전만의 특별한 규제 질서, 특례를 부여하는 것. 예를 들면 현재 대전에 있는 대학 대덕특구에서 만들어진 여러 가지 기술들을 실증하는 데 있어서 특례들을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문제 하나와, 두 번째로는 투자은행 설립의 근거, 세 번째로는 인재 유치와 인재 양성을 위한 대전만의 특화된 전략, 요 세 가지가 핵심적인 내용이고요.
과학도시, 4차 산업혁명 특별시. 그동안 대전을 수식했던 대표적인 수사지만 정책의 연속성은 다소 미비했습니다. 지역 안에서도 공감대가 모아지는 만큼 이번에는 과학특별시로 거듭날 수 있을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CNB 뉴스 홍민혜입니다.